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오늘 설교 말씀은 문제해결을 넘어 구원으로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친구가 두 종류의 친구가 있다고 합니다. 진짜 친구가 있고 관계만 친구인 그런 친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친구, 진짜 친구는 늘 연락을 주고받는, 그리고 또 진짜 친구는 좋은 일일 때 더 연락을 잘한다고 합니다. 오히려 걱정스러운 일들은 친구가 걱정할까봐 오히려 힘든 일이 생기거나 어려운 일이 생기면은 괜찮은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급할 때만 찾는 친구는 진짜 친구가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달인가 뉴스를 보니까 미국에서 우리나라 돈으로 백억 달러, 백억 이상의 복권에 당첨된 사람이 자기 복권의 절반을 딱 떼서 친구에게 나눠줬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에게 왜 줬는가 물어보니까 십수년 전에 지나가면서 약속을 했대요. 야, 우리 둘 중에 한 명이 살다가 복권 당첨되면 반틈 나누자. 뭐 계약서를 적은 것도 아니고 그때 뭐 같이 돈을 주고 복권을 산 것도 아니고 그냥 친한 친구였기 때문에 그렇게 십수년 전에 약속을 했고, 그래 계속 이제 친구로서의 관계를 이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진짜 복권에 당첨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어, 절반을 딱 나눠서 정말 친구에게 줬습니다. 어떤 부부는 복권 당첨되고 난 다음 이혼합니다. 남편이 몰래 돈을 숨긴다든지 아내가 몰래 숨긴다든지 부부끼리인데도 복권 당첨되는 사실을 숨기고 있다가 이혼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그렇게 나눴어요. 그래서 제가 그 신문기사를 보면서 부럽다라는 생각은 별로 안 들었어요. 근데 그런 생각했습니다. 야, 진짜 친구구나. 그리고 이 사람들은 돈 때문에 망하지는 않겠구나. 적어도 돈 때문에 타락하지는 않겠구나. 어, 적은 돈도 아니잖아요. 예, 우리나라 돈으로 백억이 넘는 금액에서 세금을 떼고 어, 절반을 탁 나눠줬다. 아, 어, 정말 좋은 관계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올바른 관계는 어떤 관계인가 하면 정직한 관계입니다. 정직한 관계. 여러분, 의외로 우리는 정직한 관계를 잘 맺지 못합니다.
상대방에게 정직하지 못하고 나 스스로에게도 정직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 필리핀 이민 생활에 대한 글을 제가 얼마 전에 읽었습니다. 이 필리핀에서 십 년 넘게 살고 있는 한 분이 글을 썼습니다. 자기가 이제 필리핀에서 오랫동안 살았기 때문에 혹시나 필리핀에 이민을 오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읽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글을 적었는데, 그 글에 가장 눈에 띄는, 띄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필리핀에 와서 이민 생활을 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될 사람은 같은 한국 사람이다. 예, 필리핀 사람들은 위험하지 않대요. 그래서 우리는 어, 필리핀에 많은 사고들이 나던데 한국 사람들 많이 죽던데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실제로 많은 이민자들이 같은 한국 사람들로 인해서 범죄에 휘말리게 된다고 합니다. 같은 한국 사람이 청부를 한다든지, 같은 한국 사람들이 뭐 뒤에서 이렇게 나쁜 짓을 해서 범죄에 휘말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필리핀에서 오래 살고 성공하려면 한국인들을 멀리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필리핀이 너무 살기 좋으니까 어, 적은 돈으로 잘 살 수 있으니까 어, 이민 오라고 적극적으로 권유하는 사람의 말은 믿지 말라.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다른 한국 사람들을 불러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친척이 있다든지 진짜 한국에 있을 때 십수년 이상 알고 지내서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고 그냥 뭐 인터넷으로 알게 됐다든지 여행 가서 만났다든지 이런 사람이 오라고 하면은 절대로 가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민 오는 사람들은 처음에 목돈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연고지가 없기 때문에 한국 사람은 어, 믿게 된다고 합니다. 쉽게, 아, 그래도 같은 한국 사람이니까 그렇게 믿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가장 많이 일어나는 문제가 뭐냐면은 한국 사람들이 이민 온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서 갚지 않는 문제, 사라져버리는. 그러니까 이민 필리핀에 갔는데 사실 우리나라면은 찾으러 가기도 하겠는데 그는 뭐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도망가 버리면은 못 잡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과 달라서 필리핀 경찰들은 외국인의 채무에는 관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글에 아주 주되게 나오는 이야기는 한국 사람만 조심하면, 조심하면 적어도 망하지는 않는다. 여러분, 얼마나 서글픈 말입니까? 아, 우리가 같은 한국 사람, 야, 한국인들이 세계적으로 이제 수준이 올라가고, 야, 우리 민족 인정받는 민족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우리 안에서 정직한 관계가 쉽지 않습니다.
목적만 있고 제대로 된 관계의 발전이 없으면 상처만 남게 되는 것이 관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혈우병을 앓고 있는 여인의 이야기인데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가 한 내용입니다. 혈우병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부정한 질병입니다. 물론 모든 질병이 부정하게 취급을 받았지만 그 중에도 나병이라든지 혹은, 어, 피부병 계열들, 그리고 출혈성 질병은 더 부정하게 취급을 받았습니다. 자, 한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십이 년 동안 한 병을 앓았습니다. 혈우증을 앓았습니다. 그런데 그냥 이 여인이 십이 년 동안 병만 걸린 것이 아니라 이제 이십오 절 말씀부터 보면요, 많은 의사에게 괴로움을 받았다. 그러니까 병을 고치기 위해서 무던하게 노력을 했겠죠. 그런데 많은 의사에게 괴로움을 받았고 그리고 재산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병이라도 고쳤으면 괜찮은데 병은 더 중하여졌다. 계속 절망으로 치닫는 삶입니다. 뭐 하나라도 좀 손해봤으니까 해결되면 괜찮은데 해결된 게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 소문을 듣고 여인은 예수님을 찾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은 소문입니다. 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들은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소문들을 정말 많이 냅니다. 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 보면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들은 더 많아질 겁니다. 물론 우리 안에도 바뀌어야 될 것들, 우리 안에도 잘못된 것들 많습니다. 우리 바꿔야 됩니다. 하지만 교회를 무너뜨리는 이들이 부정적인 소문을 그렇게 많이 내고 다니는데 정작 예수 믿는 우리들은 우리 안에서 선한 일들, 우리 안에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평안들, 아름다운 것들에 대하여서는 침묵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침묵하시면 안 됩니다. 아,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도 여러분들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사람들입니다. 물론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을 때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여러분들이 침묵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작정하고 복음을 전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의 삶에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평안이 되는지, 그리고 내가 말씀으로 인하여서 나의 삶 가운데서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지는 여러분 전하는 사람들이 되셔야 됩니다.
자, 소문을 듣고 있던 여인은 왔습니다. 왜냐하면 확신이 생겼습니다. 소문을 들어보니까 내가 이제 더 이상 뭐 할 거는 없고 일단 재산도 다 잃어버렸고 병은 더 중하여졌기 때문에 더 이상 의지할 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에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분이 예수님 뿐임을 스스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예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아, 예수님께 나와서 제가 병이 이러니까 고쳐주십시오, 그렇게 나아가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소문은 듣고 왔지만 아직 그 믿음은 작은 믿음이고 불완전한 믿음입니다. 자, 와서 예수님을 보았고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도 보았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 병자들을 치료하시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그 여인의 믿음이 한 걸음 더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까지 했는가 하면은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막연하게 소문을 듣고 예수님에게 나와왔는데 직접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는 아, 내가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구원을 받을 수 있겠다. 자, 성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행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행했는가 하면은 많은 군중들에 둘러싸여 있는 그 무리 틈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가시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어, 지방을 다니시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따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와서 이렇게 옷자락에 손대는 걸 잘 모릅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아시죠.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그걸 느끼지 못합니다. 자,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고 난 다음에 병이 고쳐졌다라는 것을 스스로 깨달았습니다. 자기 몸이니까 불편하던 것들이 사라졌습니다. 자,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 절에 보면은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물어보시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 걸 한번 보십시오. 삼십일 절에 보면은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어떤 말입니까? 지금 예수님 몸에 손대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 시대만 해도 선지자, 유명한 랍비가 지나가면은 사람들이 존경의 표시로 몸에다 손을 댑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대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하시는 질문에 대하여서 아, 예수님 이렇게 거의 여기 있는 사람들 대부분 다 아마 예수님 몸에 손 댔을 겁니다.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때 이제 삼십이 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여인은 행했습니다. 그리고 병이 나은 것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여인의 감정이 어떤가 하면요, 예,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삼십이 절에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루어지는 알고 두려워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두려웠을까요? 자기는 병 고치고 싶었고 병을 고쳤는데 기뻐해야 되는데 왜 두려워했을까요? 그 당시에 부정한 사람들은 정상적인 사람들에게 다가가게 되면 그 사람이 부정해집니다. 특히나 예수님처럼 랍비나 혹은 사람들에게 선지자로 일컬음을 받는 사람들은 특별히 더 정결한 존재로 경건한 사람으로 인정되었기 때문에 부정한 사람들이 함부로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대부분의 무리들은 남자이고 건강하고 만 십이 세가 지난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인들은 유대인의 율법에 의하면은 외간 남자 몸에 손을 이렇게 함부로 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따라다닐 수는 있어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나오는 영화를 보면은 남자들은 막 따라오지만 여자들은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조금 떨어져서 따로 모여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여인은 너무 갈급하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나의 병을 고쳐줄 수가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오직 예수님 몸에 손을 대야 되겠다라는 생각만 했습니다. 자, 그리고 병을 고쳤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부정한 사람으로서 어, 예수 그리스도에게 어, 몸에 손을 댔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는 이 여인은 복잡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기쁘고 한편으로는 이 즐거움, 하나님께서 내 병을 고쳐주셨다라는 이 기쁨에 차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댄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자, 그녀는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원하는 것 얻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떠나면 됩니다. 그 자리를. 그런데 이 여인은 떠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선뜻 나가지도 못하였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의 신앙이 어떠한가 하면 목적을 이루는 순간 그 자리를 떠나는 신앙이 많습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그런 신앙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대구에 있을 때 음, 고삼 자녀를 둔 한 집사님이 일 년간 새벽기도 작정헌금, 매주 헌금을 드리고 금요일 헌금을 드리고 수요일 예배 때 헌금을 드리고, 예, 그렇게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안 빠지고. 그런데 자녀가 원하는 대학을 딱 들어가고 난 다음에는 발걸음이 뜸해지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봅니다. 여러분, 급한 문제로 작정하고 기도하더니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난 뒤에는 언제 그러냐는 듯이 이전보다 더 신앙과 멀어지는 사람을 꽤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건강한 믿음은 아닙니다. 고삼 시험 칠 때 되면은 대구 가면은 갓바위가 되게 유명합니다. 수험, 수험생 부모님들 거기 완전 일 년 전부터 거기 새벽마다 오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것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과 별 차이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그런 믿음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믿음을 원하시는지를 여러분 말씀 가운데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과 비슷한 내용이 뒤에 가면 또 하나 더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옵니다. 열 명의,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오는데, 어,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이 나병 환자들은 정결의 문제 때문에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멀리서 외칩니다. 멀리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에게 가까이 가고 싶지만 나병을 앓고 있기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율법에 의하면은 나병 환자들은 정상인들에게 일정 이상 가까이 가게 되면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러니까 얘들이 멀리서 외칩니다. 많은 유대인들의 눈총을 받으면서 외치는 것조차도 유대인들 싫어할 겁니다. 왜 나병 환자들이 와서 지금 어, 랍비라고 불리우고 선지자라고 불리우는 예수님의 어떤 가르침이 있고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에 나병 환자들이 따라와서 외치고 하는 것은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외쳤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갈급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뭐 병을 고쳐주고 특별한 일은 가지 않으시고 너희들 지금 돌아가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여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열 명은 그 말씀만 믿고 돌아갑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길에 병고침을 얻게 됩니다. 이제 이들은 예수님 앞에 당당하게 나올 수 있는 자격을 얻었습니다. 예전에는 나병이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못 나아갔지만 이제 그들은 병이 고쳐졌습니다. 누가 봐도 겉으로 보기에 병이 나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당당히 나올 자격을 갖추었지만 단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 돌아와서 엎드립니다. 그는 사마리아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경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구원이 선포됩니다. 오늘 말씀과 비슷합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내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구원은 다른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종종 혼동할 때가 많습니다. 아, 내가 기도했는데 응답받았다. 아, 그러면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다. 여러분, 그렇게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잘 보십시오. 그리고 누가복음 십칠 장의 내용들도 한번 잘 보십시오. 그들은 문제 해결을 받았습니다. 자기들이 해결하기를 원하는 문제를 예수님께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선포받은 사람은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누리실 때 힘내서 한 걸음 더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걸음 더 나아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 한 걸음을 내딛지 않고 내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이것으로 만족하고 이것이 어, 끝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았다고 하면서 우리가 왜 은혜 받은 사람의 삶을 살지 못하는 줄 압니까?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됩니다. 여러분, 문제가 해결된 것에서 멈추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기복신앙입니다. 내가 복 받으니까 끝, 복 받으니까 완성된 거야, 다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버리면은 그 믿음은 기복신앙이 되어버리고, 그것은 예전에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던 무속신앙과 별 다른 게 없습니다. 여러분, 무속신앙이 뭡니까? 문제가 생기면은 굿을 하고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뭐 용한 무당들을 불러서 뭐 그죠? 음식도 바치고 돈도 바치고 그렇게 해서 문제가 해결되면은 끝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믿음의 삶이 아닙니다. 어, 은혜를 받았다고 했을 때에 여러분, 그 은혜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급한 문제의 해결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의 믿음은 신비한 체험이 전부가 되어버렸고 그 이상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체험을 넘어서서 온전한 구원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여인은 체험했습니다. 십이 년 동안 고치지 못했던 병을 고쳤습니다. 아, 정말 절망 가운데서 희망을 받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여인이 그냥 돌아가 버려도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여인을 부르셨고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에게 선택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내가 그냥 도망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도망친다고 해서 다시 병이 생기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선택해야 됩니다. 내가 거기서 돌아서서 외면할 것인가, 혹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내가 응답할 것인가. 자, 이 여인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합니까? 모든 사실을 여쭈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자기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예수님께 이야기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거 모르셔서 물어봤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다 압니다. 다 아는데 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부르셨고 그 여인의 입을 통하여서 자기에게 일어난 일들을 고백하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 입술로 고백할 때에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에, 어린아이들을 양육할 때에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다 알기 때문에 그냥 아 그래 뭐 내가 다 아니까 어, 그렇게 하지 않죠. 아이에게 물어봅니다. 야, 너 지금 뭐 잘못했지? 혹은 야, 너 네가 뭘 지금 잘했지? 혹은 어, 이게 어떤 일이지? 다 알아요. 어른들은 봤어요. 그 상황을 봤어요. 봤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에게 그의 입으로 스스로 이야기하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러한 과정들을 통하여서 아이가 자라나게 됩니다. 예, 믿음이 자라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들이 어릴 때 잘 양육이 된 아이들입니까? 부모와 많은 대화를 한 아이들입니다. 여러분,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여인이 온전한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부르셨고 기다리셨습니다. 여인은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알고 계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돌아보시고 여인을 찾으셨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아는 일이지만 예수님은 그 여인의 입으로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문제 해결에서 멈추지 않고 그 여인이 한 걸음 더 나아오기를 예수님께서는 기다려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믿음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머뭇거릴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머뭇거리고 우리는 한 걸음 더 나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귀 기울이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한 걸음 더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여러분들을 찾고 있다는 겁니다. 성경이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여인의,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신에게 이루어진 일들을 다 고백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병 고침을 받는 게 구원이 아니었습니다. 뭐가 구원이었다고요? 예수님을 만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문제 해결에서 멈춰버릴 때가 너무 많았, 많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도 아, 제가 교회를 참 열심히 다니는데 분명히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는데 왜 내 믿음은 계속 제자리에 머물러 있을까요? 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은혜의 자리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눈에 보이는 은혜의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입으로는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선포되어지는 구원이 없는 삶이 아닌가를 돌아보셔야 됩니다. 은혜는 맞는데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 여러분, 그 은혜를 먼저 여러분들의 입으로 하나님께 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시는 평안을 사모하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문제 해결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라고요? 평안이라는 겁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평안이 바로 우리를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여러분, 문제의 해결이 참된 믿음이 아닙니다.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은 우리 알지 않습니까? 한 문제 해결되고 나면 그 다음에 없습니까? 문제가? 더 큰 문제가 나옵니다. 그 산 넘어가면 더 큰 문제가 나옵니다. 여러분, 문제 해결을 위해서 주님 앞에 나오게 되면은 우리는 늘 문제 해결하는 고믿음에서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걸음 더 나아가셔야 됩니다. 문제가 생기면 찾아오고 해결되면 멀어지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묵묵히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사모하고 참된 평안을 알게 되면 여러분, 십자가의 길을 걸어도 하늘 소망이 넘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순교의 길을 갈 수가 있었다고요? 이 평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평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대로 되는 일이 하나 없는 것 같아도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됨이 가장 큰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르심에 응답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이 장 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서 늘 묵상하지 않으면은 믿음이 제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요? 떠내려간다라는 겁니다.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늘 은혜의 자리에 머물렀다가 다시 뒤로 갔다가 은혜의 자리에 머물렀다가 다시 뒤로 돌아갔다가 여러분, 그렇게 반복하는 믿음에 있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는가를 여러분 말씀 가운데서 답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에 내가 그분 앞에 나아가고 내 삶 가운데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함으로 온전한 평안과 구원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